한바트면은 내가 진짜 되게 큰일 날 뻔했었던 적이 있었죠. 진짜 큰일 날 뻔했었던. 지금 생각하잖아? 만약에 나 그때 여차 잘못됐으면은 밖에를 내가 못 나갔을 것 같아. 대인기피증 걸렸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그럴 되게 큰 사건이었어. 지금에서야 좀 약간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생각해보니까는 와, 되게 식겁했었던 꽤 오래전 일인데, 대학원 진학 때문에 서울 쪽에 있는 대학원들 이 면접을 볼 때쯤이었어요. 이천구 년 말, 어, 이천십 년 초 아마 그때쯤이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, 면접을 이렇게 보려면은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. 근데 면접 시간이 아침 아홉 시였단 말이에요. 음대 쪽 대학원이니까 컨디션이란지 이런 거 좀 조절하고 이러려면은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는 연주가 좀 잘 안 될 가능성도 있고 막 그러잖아. 그래서 미리 전날 올라가서 학교 위치라든가 이런 것도 좀 파악을 하고 근처에서 그냥 좀 하루 자고 요렇게 계획을 잡았었어요. 그래가지고 나랑 그때 같이 졸업하는 친구랑 해가지고 이제 미리 전날 서울로 올라갔지. 아무래도 이제 좀 그 면접 보는 대학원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숙소를 잡는 게 가장 좋잖아요. 그땐 스마트폰이 있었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근처를 이렇게 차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숙박업소라든가 이런 걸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. 큰 길가에 좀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돌아야 되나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는데 이십사 시 남성 전용 사우나라고 이게 딱 하나 보이더라고. 이십사 시 남성 사우나면은 여기서 씻고 수면실 있으니까 거기서 자고 아침에 이제 샤워 거기서 바로 하고 이렇게 나오면은 그래도 좀 저렴한 금액에 하루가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바로 그 사우나를 갔죠. 가가지고 이제 두 명이요 하고 이제 돈을 냈는데 카운터 그 보는 사장님이 약간 눈빛이 좀 이상한 거예요. 근데 그때는 별 생각 없었어. 그냥 이제 두 명이요 해가지고 그냥 그 입장료 내고 들어갔지. 근데 라카를 들어갔는데 거기에 이제 다른 사람들도 좀 있을 거 아니야. 그 사우나 손님들이. 이 손님들이 약간 슬금슬금 눈치를 보는 게 좀 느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엔 나도 좀 몰랐는데 계속 뭔가 좀 따갑다 싶은 거야. 그러니까 막 이렇게 눈치를 이렇게 좀 주는 그런 게 좀 느껴지더라고. 뭐지? 왜 그러지? 그냥 이제 나도 얼른 하고 이제 샤워하고 이제 탕에 좀 담갔다가 이제 좀 어? 좀 씻고 이제 때도 좀 불리고 수면실 들어가서 이제 자고 이제 그 다음날 아침 이렇게 가려고 그랬었단 말이야. 아니 옷을 락커에다 넣어놓고 있는데도 계속 그 눈빛이 계속 느껴지는 거야. 뭐지? 뭐지?
그러고 있었어. 들어와가지고 이제 샤워 이제 계속 하고 있었죠. 탕에 딱 들어가고 왔는데 한번 이제 신경 쓰기 시작하니까 계속 느껴지는 거야. 한두 명이 그렇다면 이해를 하는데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계속 나랑 내 친구만 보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. 약간 적대적인 눈빛이라고 해야 될까? 마치 내가 여기 들어와서는 안 되는 사람인데 왜 들어왔나 싶은 그런 건 거죠. 탕에 있는데 계속 이제 눈빛이 그러니까 아씨, 이거 뭔가 이상한데? 이상한데? 왠지 기운이 좀 이제 쎄한 거지. 그래가지고 탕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같은 친구한테 야, 그냥 씻고 그냥 나가자. 모텔이나 이런 데를 잡자 해가지고 대충 이제 말리고 나왔어요. 나와가지고 이제 차를 좀 더 이제 돌려보니까는 모텔이 하나 나오더라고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숙소를 딱 이제 잡았죠. 이제 잡고 나서 이제 계속 그 찜찜한 느낌이 있잖아. 숙박업소 가면 다 컴퓨터 한 대씩 있잖아요. 그 사우나 이름을 검색을 했어. 딱딱딱딱. 그랬더니